Father, we'll speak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to you. In your name I pray. Amen. 안녕하세요. 땀이 나지 않는 피티, 말씀 피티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추천 암송 구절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픽한 구절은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들로 너희에게 말하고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곡조를 만들고. Ephesians five nineteen. 이 말씀은 어, 저와 친한 형님이자 어, 선교사님인 이석희 간사님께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라는 찬양의 어, 찬양 작사자이며 걷지 못하는 자유라는 시집의 저자이십니다. 한국 밀알 선교단의 간사님으로 계시면서 어, 한국 기도의 집의 명예중보 선교사님으로 계시는데요. 쏘아 올리는 기도, 솔기도 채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어, 제가 여기다가 링크를 어, 걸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 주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영상들을 통해서 어, 은혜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선천성 일 급 뇌성마비로 어, 태어나셔서 어, 몸이 많이 불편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어, 복음을 전하고 또 그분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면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이석희 간사님이십니다. 어, 저를 보면 항상 따뜻한 미소로 저를 반겨주시는데 어, 그게 저는 예수님의 미소임을 압니다. 어, 여러분 꼭 채널 방문해 주셔서 많은 응원의 댓글과 아, 또 공유 부탁드릴게요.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들로 너희에게 말하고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곡조를 만들고. 여러분 말씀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우리 뱃속에서부터 생수의 강들이 넘쳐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성령님인데 그 성령님이 우리, 거, 우리 안에 거할 때 생수의 강들이 우리 뱃속으로부터 넘쳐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럴 때 우리 마음으로부터 입술을 통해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들이 터져나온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시편, 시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편은 하나님께서 친히 작사하신 찬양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찬양의 작사, 가사들이 다 시편에 있습니다. 우리가 시편이 많이 암송되어 있으면은 성령 충만할 때 그 시편, 암송되어 있는 시편이 찬양으로서 영적인 노래들로서 터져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바로 이 전구절에 성령으로 충만하라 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으로 충만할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곡조를 만들고, 아, 간혹 가다가 정말 주님 임재 앞에 깊이 머물 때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내 마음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곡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즉흥적인 찬양을 하게 되는데요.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곡조를 만드는 그런 경험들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암송을 통해서 우리 마음으로부터 입술을 통해 주님께 나오는, 주님과 나만 아는 그런 영적인 가사, 신령한 가사로 노래 만들어서 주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자, speaking to one another. One another 하면은 서로에게란 말입니다. 서로에게 말한대요. 어떤 걸로요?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자, psalms 하면은 시편이죠. 어, 시편과 hymns 하면은 찬양, 찬송입니다. 그리고 spiritual songs, 영적인 노래들로. 그리고 singing and making melody, 노래하고 멜로디를 만든대요. In your heart, 너의 마음 안에서. To the Lord, 주님을 향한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 큰 소리로 따라 읽습니다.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자, 다음 문장이요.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자, 이제 전체 문장을 저 한 목소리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일 때까지 무한반복입니다. 시작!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자, 이제 안 보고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시작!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여러분, 우리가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뱃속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때 우리 입술을 통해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들이 터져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곡조를 만들며 오직 주님과 나만 아는 멜로디와 가사들로 주님께 예배드리는 경험을 할 줄로 믿습니다. Speaking to one another in psalms and hymns and spiritual songs, singing and making melody in your heart to the Lord. Ephesians five verse nineteen. In Jesus' name, Amen.
Every little part of me, and you still love me.